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의 최고 강점은 뭐냐? 한번 화가 나면은 거의 뭐 상한가 수준으로 밀어 올려 버린다라는 강점이죠. 한 이틀, 3일이면 되죠. 정말로 힘든 시간을 버티고 나면은 한 일주일, 3일에서 일주일이면 그동안에 정말 힘들게 했던 시간들 대반에 다 보상을 시켜주는 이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이브의 강점은 솔직한 거라 그러죠. 아이브의 노래를 들어보면은 가을 파트에서 내 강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죠. 자, 걔들의 강점은 솔직한 건데 HLB의 강점은 한번 화가 나버렸다. 그냥 상한가 수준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주 힘이 있는 주식이죠. HLB는 아주 힘이 있는 주식입니다. 힘이 있는 주식. 재료가 워낙에 강력하기 때문에 화만 났다 그러면 그냥 빨갛게 치솟아 올라버리죠. 자, 욕을 할 때 사면 됩니다. 욕을 할 때. HLB는 또 패턴이 똑같습니다. 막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욕을 해대고 이거는 사기네 어쩌네, 진양호 회장에 대해서 욕을 엄청나게 해대고 이런 분위기가 딱 형성이 되고 정말로 화를 참지 못하겠다. 그리고 너무나 무섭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무섭지? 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들어온다. 아, 이렇게 생각이 들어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매수, 매수. 아주 강력하게 매수를 하면은 강력하게 매수를 해놓고 화가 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화가 날 때. 시뻘겋게 달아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상황이다. 너무나 쉽죠. HLB는 너무나 쉽습니다. 너무나도 쉽다. 그렇게 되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정말로 단 한 번도 없죠. 그 타이밍은 누가 정하느냐? 세력이 정해요. 세력. 세력이 정하는데 이런저런 호재 소식이 나와주면은 화가 나죠. 그런 호재를 보고 이 정도면 좀 화가 나는데 하면은 화를 냅니다. 화를 내서 올려치면은 못 막습니다. 화가 나면은 아주 무섭기 때문에 정말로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서 밀어올리기 때문에 한번 화가 나서 밀어올린다. 못 막습니다. 이거. 막을 수가 없다. 그래서 재료는 그건 뭐냐? 너무 많다는 거죠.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그냥 이 재료 가지고 그냥 올려야 되겠다 하고 매수해서 올리면 그냥 올라갑니다. 누가 올리냐? 거의 뭐 공매세력이에요. 공매세력. JP 신한한국 얘들이 팔지 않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매수를 딱 해버리죠. 그러면 얘 화가 난 겁니다. 그러면 미친 듯이 올라가 버리죠. 왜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느냐? 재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너무나. 재료가 이렇게 많을 수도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은 게 현재 HLB 상황이죠. 간암 세계 최장, 임핀지 유의성 확보도 못했는데 FDA 승인. 그리고 최근 FDA의 행보를 보면은 상당히 스피디하게 진행을 시키더라. 오늘도 소식 나왔죠. ITI 3000 신청을 했는데 한 달 만에 결과가 나왔죠. 그리고 베리스모 희귀의약품 지정 한 달 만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아주 스피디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HLB 그룹에서 진행을 그렇게 하고 있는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주 많이 있죠. 자, 그리고 가장 강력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간암 부분이죠. 드디어 대한민국에서 항암 신약 회사가 탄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가 흐름이 테슬라와 유사죠. 테슬라가 좀 유사합니다. 자, 그리고 사기꾼 소리 지금 많이 듣고 있는 상황인데, 사기꾼 소리를 많이 들으면 많이 들을수록 주가는 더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아마 올라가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사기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는 항상 매수기입니다. 무조건이죠. 무조건. 무조건 반사로 매수기구나라고 인지를 하면 됩니다. 쌍바닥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이제 베리스모 희귀의약품 ITI 1000 이제 단발적인 단기적인 호재라고 하면은 다음 주 말쯤에 11일 날 이제 오픈이 될 ITI 1000에 대한 결과물, 이 ITI 1000에 대한 결과물이 이제 나오게 되면은 지금까지 나와 있는 엄청난 호재들, 프리엔데이까지 프리패스를 냈죠. 이런 부분으로 항서제약이 상한가 두 번 갔다던데, 그래? 항서제약 상한가 두 번 갔다고? 알았어. 근데 얘는 지금 쌍호재잖아. 쌍호재가 아니고 삼중호재잖아. 아니네. 사중호재네. 아니다. 오중호재잖아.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게 HLB 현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이 발동이 걸리게 되면은 그냥 뭐 슬금슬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뿅뿅 이렇게 올라갔어요. 여기처럼 이렇게 가다가 뿅뿅뿅 한 3일 4일이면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에 몇 개월 동안의 힘든 시간들 3, 4일이면은 그냥 다 회복이 되죠. 그게 HLB의 매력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눈치 보기입니다. 눈치 보기. 언제 시동이 걸릴 거냐 이런 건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다음 주부터는 매수기를 최대한 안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아마 매수기 안 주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할 거고, 요게 이제 한 번 더 내려준다 그러면 이 만약에 내려와 준다면 이 쌍바닥 라인 36,600원 정도, 그리고 여기를 살짝 깨는 수준, 이 정도가 나오게 되면은 최고의 매수기의 자리가 되게 될 겁니다. 이 정도까지 만약에 내려준다면, 만약이죠. 여기서 안 내려와 준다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움직이다가 뿅뿅뿅 이렇게 올라가 버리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서 여기서 더 내려가든 올라가든 이 부분에 너무 신경을 쓸 이유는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한 번 더 내려봐. 그러면 아예 이렇게 내려온 거 넘어진 김에 쌍바닥을 한번 잡고 가자 그냥. 그래, 지금 올리지 말고 좀 더 내려. 자꾸 올리지 말고 좀 더 내려봐. 이렇게 해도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올라가다가 내려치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내려쳐도 괜찮습니다. 괜찮다. 아예 그러면 좀 더 쭉 내려봐. 더 내려봐. 이렇게 내려서 쭉 내려가지고 차라리 오늘 시원하게 내려서 36,600원 한번 찍어버리자. 차라리 빨리 찍고 빨리 가자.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HLB의 강점은 그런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소식이 뭐 이번 주말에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어떤 소식이 나와서 이제 들어올려야지 하면은 신한하고 한국하고 JP가 팔지 않고 매수를 해버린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뿅뿅뿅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이제 시간이 다 돼가니까 어떻습니까? 이거 2시쯤 되니까 다시 회복하죠. 이 매수 기회를 거의 잘 안 주게 될 겁니다. 이렇게 오늘 매수 기회를 준 거는 정말로 이 공매들이 에라이 보너스다, 보너스. 기회 한 번 딱 더 줄게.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그 매수 기회가 와도 못 잡습니다. 웬만하면 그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없다. 겁이 나니까. 이 언제 갈 줄 알고 이걸 갖다가 내가 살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나 여기에서 다음 주도 좀 지지부진하게 재미없는 흐름이 좀 더 이어질 수 있다. 다음 주 초중반까지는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한번 화만 나면 되니까. 화만 한번 냈다 그러면 뿅뿅뿅 한 3일만 노르면 전고점 수준까지, 직전 고점 수준까지 올려쳐버리는 게 이 HLB의 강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절대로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쉬운 기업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엘스의 이런 통찰력을 잘 들여다보시면 HLB만 가지고 계속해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제 앞으로 보게 될 겁니다. HLB의 이 흐름은 이 엘스보다 더 완벽하게 잡아낼 수 있는 사람은 단언컨대 없습니다. 진양호 회장보다도 제가 더 잘 잡아낸다. 그렇게 보시면, 진양호 회장보다는 제가 잘 잡아낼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이제 막강한 파워니까. 근데 이제 세력들이 움직이는 부분은 거의 뭐 제 손아귀 안에 있죠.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이 매수기회를 잘 안 줄 거다. 그러나 이제 친절하게 얘들이 내려주면은 thank you라고 해서 thank you. 내려주면 thank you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런 환경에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거. 월요일날 한 번 더 내려주고 화요일날 한 번만 더 내려줘. 그렇게 한번 빌어보기 바랍니다. 과연 내려줄까? 내려주면 정말 thank you죠. 그러나 어찌됐건 간에 월화 올라가든 내려가든 별 상관없다. 뭐 1, 2%, 2, 3% 내려 상관없다. 올라갈 때 뭐 한 15%씩 순풍순풍 이렇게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